자, 이 여인이 첫 번째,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주님이시다. 1번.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주님이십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. 저와 여러분의 삶에서 주님은 주인이십니다. 왕이십니다. 자, 두 번째, 주님은 옳으십니다. 지금 옳지 않잖아요. 우리 생각에 이 말씀의 본문에서 그토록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께서 어떻게 계속해서 이스라엘 집의 어린 양 외에는 나는 다른 데로 보내면 받지 않았다. 너는 내 자녀 아니다. 너는 개다. 너는 구원과 상관이 없다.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는데 이 여인은 첫 번째, 주님은 주님이십니다. 두 번째, 주님은 주님이시면서 늘 옳으십니다. 주님은 늘 선하고 옳으십니다. 여러분, 이런 고백을 한다라는 것은 엄청난 믿음입니다. 이 여인은 자신이 치료받아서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. 인생의 엄청난 고통을 통하여서 아무 소망이 없어진 거예요. 예수님 외에는 소망이 없게 된 거예요. 예수님 밖에는 나를 치유하고 나의 자녀를 치유하고 이 고통에서 영원한 생명을 주고 치유해 줄 분은 주님밖에 없다라고 고백하는 거예요. 우리는 우리의 삶에 우리가 원하는 대로 풀어주고 우리가 원하는 대로 형통케 되고 우리가 원하는 대로 무엇인가 잘 풀릴 때는 주님 옳습니다. 그런데 그렇지 않고 내가 생각한 대로 행하여지지 않고 선하게 풀어지지 않고 뭔가 장애물이 계속해서 내 앞에 있을 때는 이런 고백하기가 쉽지가 않죠. 그런데 이 여인을 잘 보십시오. 이 여인은 주님이 끝까지 너는 내 백성 아니다. 너는 이스라엘 집의 어린 양이 아니다. 너는 개다 라고 계속 애원하는데도 그렇게 함에도 불구하고 이 여인은 끝까지 예수님께 주님 옳습니다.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습니다. 자, 첫 번째, 주님 주님이십니다. 주님은 내 삶의 주님이십니다. 두 번째, 주님 옳습니다. 절대 주권을 인정했습니다. 세 번째, 저는 개입니다. 주님 말씀하신 대로 저는 개입니다. 그런데 그 개도 주인의 상에서 주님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습니다. 여러분, 주님은 늘 옳으십니다. 저와 여러분도 이런 고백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